네, 안녕하십니까 브래드티비 시청자 여러분. 샤나토바. 예, 유대력으로 어, 새해가 되었습니다. 오천칠백팔십오 년, 예, 여러분의 새해를 어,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북한에서는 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않고 새해를 축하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어, 한답니다. 여러분들의 새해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고 새로운 문들을 어, 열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새해가 시작되는 달, 어, 여러분 티시리월이라고 하거든요. 이 티시리월의 영적 의미를 오늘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어, 티시리월입니다. 티시리라는 이 단어는 고대 아카드어예요. 어, 시작, 첫 것, 첫 봉헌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어, 여러분 고대 근동에서는 어, 전통적으로 새해를 가을에 시작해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어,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실 때 어, 엘룰월 마, 이 마지막에 시작을 하셔서 사람을 창조한 날이 바로 티슈리월 일 일이었나 봐요. 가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 가을 티슈리월 월삭이 바로 인류가 시작된 날, 인류의 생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일이에요. 유대력이 좀 복잡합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종교력으로는 니산력이 있고요. 민간력으로는 티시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력은 삼월, 사월 봄에 시작하고 민간력은 가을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열왕기나 그다음 선지서에서 어, 이 왕들의 즉위년도를 계산할 때 막 오류가 생기는 이유가 어, 종교력으로 어, 체크를 하는 것인지 민간력으로 체크를 하는 것인지 요것에 따라서 어, 이 왕들의 어떤 즉위년도, 통치년도, 그죠? 연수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다르게 계산을 해요. 그래서 열왕기의 계산법이 다르고 역대기의 계산법이 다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거예요. 복잡한데 니산력, 그죠? 니산, 니산월, 여러분 기억하시죠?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로부터 시작된 종교력입니다. 그래서 이 달을 너희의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본래는 사람의 생일인 이 가을이 새해인데 하나님이 니산월을 새 달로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종교력이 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이전까지는, 그 출애굽 사건 이전까지는 첫 달은 가을이었다. 첫 달은 티시리월, 지금이었다고 보시면 어, 됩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성경이 말하는 이 일곱째 달이 곧 첫 달이었구나. 아담 시대부터 출애굽 시대까지는. 그리고 고대 근동에서는 이 가을 일곱째 달이 첫 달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활동을 시작한 달이 바로 티시리월이다. 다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활동을 시작한 달이 바로 이 가을 절기 티시리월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이 달을 주시는 어떤 이유 명확하죠. 티시리라는 이 단어, 시작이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아, 그렇구나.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 시간이구나. 다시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서 새 것으로 시작해야 되는 달이 바로 티시리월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해가 열렸어요. 새 것 되어서 이 땅에 천국을 풀어내야 될 우리 하나님의 형상들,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도가 명확하죠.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티시리, 여러분의 시작, 여러분의 첫 것, 여러분의 첫 형상, 여러분의 첫사랑 다시 회복되는 시간이에요. 그죠? 다시 시작하는 날이 밝았습니다. 티시리, 이 이름대로 하나님은 새 형상 만드시고 새 것 되게 하셔서 이 한 해를 또 달려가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티시리월에 창조된 이 사람이 타락됐습니다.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타락하고 성령이 떠나가시고, 그러니 우리에게는 니산월의 은혜가 필요해요. 구속의 은혜, 유월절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 세계관에서는 창조, 타락, 구속, 창조, 타락, 구속, 영화 이렇게 돼요. 그래서 티시리월에 창조된 사람이 타락해서 니산월의 은혜를 경험해야 구속을 받고, 이 구속받은 백성이 성령에 의해서 영화로움의 단계로 나아간다. 그러면 티시리월에서 니산월로, 니산월에서 다시 티시리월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인류의 역사예요. 기독교 세계관입니다. 바로 지금이에요, 여러분. 이 달은 여러분들이 창조되었지만 타락한 우리의 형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졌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바로 Tishrei 월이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이 새해, 새 달, Tishrei 월마다 회복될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을 꿈꿔야 돼요. 우리가 어, 이 매달 이, 이 Tishrei 월마다 예행 연습하지 않습니까? 완전히 회복될 그날이 있음을 부분적으로 경험하는 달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부활체를 입고 정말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될 그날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은혜를 우리가 이달에 부분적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어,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그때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의 완전한 형상이 회복돼요. 그런데 우리가 매 Tishrei 월마다 부분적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다. 그죠? 이 달은 그 완전한 Tishrei 월의 은혜를 부분적으로 경험하는 은혜를 체험하는 달입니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여러분 삶에 회복될 하나님의 형상을 여러분 기뻐하십시다. 이달에 여러분들은 놀라운 첫 형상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어, 열왕기상 팔 장 이 절을 보면 Tishrei 월을 유다 사람들이 본래 뭐라고 불렀냐면 에타님월이라고 불렀습니다. 에다님월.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 앞에 모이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에다님월입니다. 이번 달은 에타님이에요. 이 에탄이라는 이 단어는 야탄이라는 히브리어 동사에서 유래했습니다. 계속해서 흐르다, 끊어지지 않게 흐르다, 영원히 흐르는 물이라는 뜻이에요. 에탄이라는 단어. 에타님 하면은 복수 형태겠죠. 그래서 끊어지지 않게 흐르는 물의 달이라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달은 영원성과 지속성을 나타내는 달입니다. 그래서 Tishrei 월에 속한 모든 것들은 영원한 것과 연결되어 있어요. 영원성입니다. 그래서 이 달에 나팔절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의 나라, 그 영원한 나라를 이룰 테니 너네 준비하라는 나팔, 영원성을 가지죠. 대속절이 있습니다. 이날에는 이 아사셀 염소를 저기 그 절벽으로 던져놓고, 이거는 사단 마귀가 어, 장차당할 영원한 징계를 의미해요. 아사셀 염소. 여호와를 위한 염소에게는 어, 붉은 줄을 묶어서 어, 그렇게 번제로 드리게 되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번제로서 온 인류를 구원하게 되고, 이 아사셀 염소는 이 징계를 받는 염소로서 영원한 불못에 빠지게 된다. 영원성을 나타내요. 대속죄. 그 다음 이 일곱째 달 십사일부터 이제 초막절이 시작되는데, 초막절 역시도 영원한 하나님의 텐트, 영원한 하나님의 장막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이달에 속한 모든 이벤트들 안에는 영원성이 있습니다. 영원성. 여러분, 그래서 이달에 나타나는 이벤트들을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나팔절, 대속죄일, 초막절, 그리고 초막절 마지막 날 이 쉐미니 아제렛, 요런 심카, 심카토라, 뭐 호산나 라바, 요런 단어들에 여러분 주목하시면 영원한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음, 이달에 있을 여러 절기와 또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타나는 모든 이벤트들은 에타님, 영원히 흐르는 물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 예. 여러분 눈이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것이 보이시기를 축복해요. 음, 영원한 것이 흐르는 한 달이 될 것이다. 땅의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에타님이라는 이 단어 안에 여러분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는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초막절 마지막 날에는 쉐미니 아제렛, 시월 이십사일이죠. 쉐미니 아제렛. 쉐미니 하면 여덟이라는 단어 숫자고, 아제레트 하면 아제라 하면은 억압하다 감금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아제레트 하면은 어 이렇게 감금하는 날, <laughs> 움직일 수 없는 날, 성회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제레트 하면. 그래서 여덟째 날에 어, 모이는 날, 이런 뜻이겠죠. 쉐미니 아제렛. 예루살렘에 모인 수십만의 유대인들이 어, 두 줄로 서서 실로암 연못에 물을 길러 행렬을 지어 성전으로 올라옵니다. 요날, 이번 시월 이십사일 말이에요. 이때에 제사장들도 금 항아리를 들고 물에, 물을 담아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오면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로다, 이런 찬송을 부르면서 올라온단 말이에요. 온 백성들은 시편 백십팔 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요 찬양 부르면서 같이 올라오거든요. 합창이 진행될 때 긴 행렬들이 성전에 와서 막 이 제단에다 물을 붓습니다.
요거 이제 왜 이렇게 하냐면 유대인들이 모세가 광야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나게 한 그 역사를 기념하는 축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기 지금 이 던져넣는 너희의 물은 어, 다시 목마르는 물이다. 일시적으로 그 주린 육체를 채워줄 수는 있지만 너희 영혼의 목마름을 채워줄 수는 없을 것이다. 요한복음 칠 장에서 그걸 얘기하시는 겁니다. 에타님이죠. 영원히 흐르는 물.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진리를 믿는 자에게 주실 그 성령, 그게 에타님이에요. 그래서 이번 달 시월 이십사일 이 쉐미니 아제렛에 여러분 성령의 축제가 일어나시길 축복해요. 에타님, 영원히 흐르는 그 영생하는 물이 우리 속에 도는 것을 기뻐하십시다, 여러분. 이때 또 심카토라 얘기하거든요. 말씀 붙들고 내 안에 계신 성령과 함께 즐겁게 춤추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이에요. 말씀과 성령, 진리와 성령. 진리를 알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엔 자유함이 있느니라. 이것 가지고 우리가 예배하거든요. 하나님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두 가지 선물을 주신 그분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 축제의 날이 바로 이 에타님월입니다. 여러분, 이번 달에 이 놀라운 생수의 강을 경험하십시오. 에타님을 경험하셔야 됩니다. 영원히 흐르는 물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해요. 계속해서 내리는 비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끊어지지 않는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달에 있기를, 에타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달에는 성경에서 일곱째 달이라고 불러요. 일곱째 달. 숫자 칠은요, 샤바, 쉐바라는 단어입니다. 샤바 하면은 만족하다, 포만감을 가지다라는 단어입니다. 샤바. 그죠? 그러니 이 숫자 칠은요, 완전수, 완전히 충만한, 그냥 완전해졌어, 샬롬이야, 그런 숫자예요. 역대하 오 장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해 만든 모든 일을 이 일곱째 달에 마칩니다. 그죠? 그래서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 앞에 모였다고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달에는 어, 여러분들의 모든 열매, 여러분들의 모든 사역, 이것이 한번 완성되는 시간이에요. 전환기라 할 수가 있습니다. 토라 포션도 이달에 전환이 되죠. 다시 어, 베조트 하브라카에서 베레시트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장막 시대에서 솔로몬 성전 시대로 넘어가는 이 전환이 일곱째 달에 있었어요. 몸된 교회가 전환하는 시간이다. 일곱째 달은 큰 전환이 있는 시간이다. 스룹바벨 성전 시대에서 에스라 토라 시대로 넘어가는 시간 역시도 일곱째 달이었습니다. 일곱째 달 십사 일 날 초막절기 때 에스라가 토라를 풀기 시작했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텅텅 비어있는 성전에 머물러야 되겠다고 결정하기 시작합니다. 영적 기류가 바뀌었고 새로운 시간이 시작되는 것. 역사의 큰 전환기가 바로 이 일곱째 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몸된 교회의 전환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제적인 움직임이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몸된 교회 안에 이러한 변화와 전환이 일어나기를 축복해요. 다윗의 장막이 확장되어 솔로몬의 성전 되는 것처럼 쇠퇴한 스룹바벨 성전에 말씀의 생기가 불어 다시 이제 생기가 들어가듯이 여러분의 교회 안에 다시 전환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령께서, 우리 에타님, 성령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겁니다. 교회를 전환시키시고 샤바, 만족하게 하시는 시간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번 달은 히브리 알파벳 라메드의 달입니다. 라메드라는 요 알파벳은요, 막대기 같이 생겼어요. 지팡이. 지팡이 같이 생겼다. 그래서 이 지팡이를 상형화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 라메드는 어, 라메드의 히브리어 제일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요. 뾰족한 막대기로 찌른다, 눌린다, 가리키다, 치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치 목자가 가축에게 행동하는 것을 이렇게 모아놓은 알파벳이라 할 수 있습니다. 라메드, 지팡이예요. 그래서 히, 히브리어 라마드, 라마단, 그죠? 배우다, 훈련하다, 이 단어가 여기에 유래한 거예요. 찌르고, 옆에서 찌르고, 때리고, 누르고, 가리키고. 그죠? 그래서 지팡이에는 권위와 권세가 있습니다. 그죠? 양들 사이의 권위자는 목자, 백성들 사이의 권위자는 왕, 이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은 히브리어 라메드의 달인데 권위와 권세의 달이라 할 수가 있어요. 일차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삶에 권위와 권세가 새로 입혀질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라메드, 어, 하나님이 새로운 지팡이를 주시겠구나. 어, 새로운 막대기를 주시겠구나. 여러분들이 권위, 권위자의 자리로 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신, 우리의 영원한 왕 권위자 되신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예배하고 어, 인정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이다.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이 라메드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지팡이가 올 수 있다. 두 번째, 나의 권위자 되신, 나의 목자 되신, 나의 왕 되신 그분께 예배하고 그분께 순복하는 한 달이 되어야 하겠다. 아멘이죠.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죠? 그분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우리는 졸졸졸 따라가면 최고의 토브를 우리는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좋은 지팡이를 가지고 좋은 권위자가 되십시다. 각자의 주신 자리에서 거지, 새로운 권위의 옷이 입혀지기를 축복합니다. 한 단계 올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해요. 더 높은 차원의 라메드, 이 지팡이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달의 지파는 에브라임 지파예요. 에브라임 지파. 에프라임 하면 파라라는 단어 뒤에 쌍수, 임이 붙은 겁니다. 파라임이에요. 파라는 열매 맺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임, 쌍수가 붙었으니까 두 배로 열매 맺다. 이게 에프라임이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두 배의 축복이 있는 달이 되겠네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에브라임은 막내였죠. 근데 두 몫을 받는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두 몫이 있어요. 그죠? 여러분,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둘째는 헬라인에게로다, 이방인에게로다. 장자는 유대인이고 차자는 이방인이에요. 우리는 이방인의 신분입니다. 그런데 에브라임의 축복은 무엇이냐? 장, 장자가 아닌 차자임에도 불구하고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에브라임의 축복. 여러분, 어, 이방인으로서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말씀 안에 구속사의 수종을 들면 여러분들은 장자의 축복, 두 배의 축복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구속사적 비밀이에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그죠? 누가 말씀대로 사는가? 누가 구속사의 주의 뜻대로 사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에브라임의 축복이 있기를 어, 바랍니다. 여러분들 삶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하고 구속사의 수종 들, 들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장자의 축복을 주신다. 여러분, 에브라임은요, 참 희한해요. 애굽 땅에서 태어나 철저하게 이집트 문화에서 자랐다, 자랐지만 이집트 문화에 푹 빠져 살지 않았던, 낯선 외국에 살았지만 그는 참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았던 어, 지파예요. 천국 백성으로 세상을 이기고, 그죠? 광야를 이기고 가나안 땅에까지 들어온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세상에서 태어났습니다. 불신자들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세상 문화 속에 푹 빠져 살지 않고 언약 백성의 삶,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온 우리 역시도 에브라임 지파들인 거예요.
에브라임이 두 몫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장차 이스라엘과 함께 두 몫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이 장에서 보면 이스라엘 진영이, 이스라엘의 진이 이렇게 나오면 에브라임은 이 성막의 서쪽에 위치합니다. 서쪽은 어문이라고 해서 어문이 대표적인데, 어문은 물고기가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물을 쫙 던져서 물고기를 수확해서 어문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정한 고기는 들어오지 못하고 정한 고기만 들어온다. 추수와 관련되어 있는 방위각이 바로 서쪽입니다. 서쪽은 추수예요, 추수. 그래서 여러분, 복음의 서진운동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복음이 서쪽으로 계속해서 전진하면서 추수한다는 얘기예요. 서쪽 가장 끝에 예루살렘이 있고 유대인의 추수가 결국 열방의 마지막 추수가 되는 겁니다. 에브라임은 서쪽에 있는 지파, 추수의 의미를 가진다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의 축복이, 에브라임의 축복이 바로 그 추수의 축복이에요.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고 샘 곁에 무성한 가지다. 그 가지가 담을 넘어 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추수의 은혜가 담을 넘어서 역사하는 거예요. 이번 달은 하늘로부터 주어진 이슬, 땅으로부터 어, 주어지는 어떤 샘의 축복으로 추수가 완성되는 시간입니다. 유대인들이 회복되어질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 있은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 지난 이 모든 시간들 가운데 유대인들의 마음이 굉장히 낮아져 있고, 하나님은 그 한, 한 유대인 한 유대인 찾아, 찾아다니시면서 하나님의 추수를 지금 완성하고 계신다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그 통로로 지금 계속해서 함께 서 주시는 거예요. 이 브래드티비와 함께. 할렐루야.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 어, 모세의 축복에도 마찬가지죠. 요셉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하늘의 보물인 이슬, 땅에, 땅 아래 저장한 물, 태양이 결실하게 만드는 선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 옛 산의 좋은 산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 땅의 선물, 거기에 충만한 것, 그 모든 것들이 요셉의 머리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축복해요. 일곱째 달은 추수가 완성되는 시간이에요. 먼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열매가 완성되시길 축복합니다. 오천칠백팔십사 년의 열매를 힘있게 맛보는 시간, 그리고 오천칠백팔십오 년도를 그 열매를 통해서 준비하는 시간이 바로 이달이다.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 자손은 천천이라. 에브라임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 두 배의 몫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어질 것입니다. 이 한 달 동안 두 몫의 열매가 있게 될 것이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큰 열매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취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정리해보면 티시리월이다. 우리의 첫 형상의 회복이다. 그죠? 첫사랑의 회복되는 시간이다. 회복되어 새로운 존재로서 다음 한 해를 살아가게 된다. 이달 에타님월입니다. 영원한 것과 이달에 있는 모든 이벤트는 영원한 것과 연결되어 있다. 물 대신 영원한 물 대신 성령께서 이달에 우리의 만족이 되어 주실 것이다. 히브리어 라메드, 지팡이의 달이라 했습니다. 새로운 지팡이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것이고 우리의 영원한 지팡이 되신 그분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어져야 한다. 에프라임의 어, 달이다. 두 몫을 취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추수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은 열매를 맛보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이 놀라운 티시리월의 은혜가 여러분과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나의 영혼을 다시 살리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 주님의 장막 안에서 우리가 새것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Tishrei 새것 되게 하시고 에타님 그 영원한 물로 우리를 씻겨주시며 하나님, 이 달에 있을 모든 사건과 사고, 모든 이벤트가 영원한 것과 연결되어 분별되게 하시고 그걸 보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이 라메드 인도하여 주시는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 은혜가 끊어지지 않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합당한 자들에게 새 지팡이를 허락하여 주셔서 권위의 옷을 입히시고 그 권세의 입, 그 입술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에프라임의 그 두 몫의 열매, 두 몫의 은혜가 지금 임할지어다. 두 몫의 은혜가 지금 임할지어다. 주님 오셔서 하나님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그 잔이 넘치는 은혜, 우리의 머리에 잔이 넘치는 은혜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이번 한 달 동안 놀라우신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샬롬과 하나님의 의를 누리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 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